그래, 이 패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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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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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아, 아 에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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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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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니? 다스케테 그래. 정예실장 하야시로 공략입니다. 스스풀 현상 수배와 패턴은 같다고 보셔도 되지만 미묘하게 다른 패턴이 존재하긴 합니다. 일, 이, 삼 페이지까지는 고정 순서의 패턴 이후 랜덤 패턴들이 나오며 일부 고정 패턴들은 고정 패턴이 끝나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스스풀의 경우 모든 패턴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유도 패턴이 많은 편이라 삼 단 점프 캐릭터가 활공 캐릭터에 비해 패턴 파괴가 쉬운 편입니다. 먼저 일 페이즈 고정 패턴입니다. 첫 패턴은 화염구이며 삼, 사, 육 순으로 화염구를 발사합니다. 맞기 직전에 점프를 해야 하며 두 번째 발사까지는 활공으로 회피 가능하지만 마지막 발사는 활공으로 다 피하려면 운이 따라줘야 하기 때문에 다섯, 여섯 번째에서 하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염구 다음은 표창 패턴입니다. 처음엔 줄타기 와리가리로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생성되는 표창은 유도 패턴이며 영상에서는 상단 줄타기에서 시작했지만 하단 줄타기에서 천천히 올라가며 피하는 게 더 쉽습니다. 다음은 검기입니다. 첫 검기는 보내고 두 번째 검기에서 점프 하강, 미리 이 단 점프 띄워준 후 활공 유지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일 페이즈 고정 패턴입니다. 고정 패턴의 화염구와 비슷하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 발사 사이에 벽력 일섬이 껴있는 패턴입니다. 벽력 일섬만 조심하고 고정 패턴처럼 피하시면 됩니다. 캐릭터의 뒤 상단에서 시작하는 패턴입니다. 하야시로와 캐릭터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첫 발사가 시작되는 순간 바로 이 단 점프 후 두 번째 발사되는 화염구의 방향을 위로 올려준 뒤 맞기 전에 하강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아래에 있으면 대부분 안 맞지만 가끔 맞는 경우도 있고 스스풀에서는 맞는 경우가 많아 와리가리로 화염구의 방향을 조금씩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벽력 일섬 후 마지막 발사는 이전의 화염구 패턴처럼 여섯 번을 발사하며 같은 방법으로 피하면 됩니다. 이 패턴도 방금과 비슷하지만 캐릭터 위치가 오른쪽 끝이며 두 번의 발사 사이사이 벽력 일섬이 끼어있는 패턴입니다. 이 단 점프 후 맞기 전에 하강, 벽력 일섬, 이 단 점프, 하강, 이 단 점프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벽력 일섬 조심. 표창이 삼 회 생성되어 날라오며 이렇게 날라오는 표창은 점프 후 하강 캔슬로 피하는 편인데 더 쉬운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날라오는 표창은 이 단 점프 하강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라오는 표창은 유도이며 점프 하강 점프로 피할 수 있습니다. 딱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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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다닥
이런 느낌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표창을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하단, 병력 일섬 진행하는 순간 위 점프해주시면 돼요. 위 점프. 이 패턴은 이 표창을 잘 보시고 맞기 전에 점프, 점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생성되는 표창은 이 두 개의 표창 사이로 점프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검기 날라요. 점프. 한 번 더 점프. 이 패턴은 검기를 날리는 박자에 맞춰서 점프, 점프, 하강 반복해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이후 병력 일섬 세 번 피해주세요. 하단, 점프, 하단, 이 단 점프. 병력 일섬 피하고 이 단 점프 두 번, 한 번, 두 번. 이건 쉬워요. 줄타기 와리가리나 일 단 점프 반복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하야시로의 피가 세 줄이 되면 이 페이지에 진입합니다. 이 페이지가 되는 순간 하야시로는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일 페이지에서의 인술 사용은 자제하고 무적이 끝나고 병력 일섬 두 번을 쓰면 인술을 써서 이 페이지를 넘기고 바로 삼 페이지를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인술만으로 이 페이지를 넘기는 게 가능하다면 스킬은 아껴주시고 인술만으로 모자라다 싶으면 무기 스킬까지 사용, 인술과 스킬로도 부족하면 이 페이지의 패턴을 보셔야 합니다.
이 페이지는 저 자신 없어서 그냥 설명하겠습니다.
검기는 하강, 하강, 이 단 점프, 그리고 상단 병력 일섬 두 번 고정입니다. 이 타이밍 인술 써주세요. 인술 쓰는 타이밍에 나오는 패턴입니다. 랜덤 패턴에서도 유사하게 나오며 피하기가 어려운 편이라 점프 하강 반복으로 피하되 날라오는 불들을 주시하면서 피해주셔야 합니다. 이 패턴은 활공으로 표창이 피해지길 기도하고 패턴 진행 동안 하야시로가 내려찍기를 세 번 하는 타이밍을 잘 재주셔야 합니다. 이 패턴 또한 활공으로 표창이 피해지길 기도하셔야 하며 내려찍기 대신 병력 일섬을 쓰기 때문에 최대한 피하기 쉬운 곳으로 유도해서 회피해 주셔야 합니다. 이 패턴은 시간차 유도 패턴인데 이 단 점프로 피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후 병력 일섬 삼 회 또한 유도이니 잘 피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 패턴은 점프 후 하강을 이용해 사이사이로 피해야 하는데 너무 어려워요.
후에 내려찍기 조심하셔. 이 패턴도 비슷한 패턴이며 처음 날라오는 검기는 이 단 점프 활공으로 회피 가능하지만 두 번째 검기는 사이사이로 피하셔야 합니다. 이후 캐릭터의 바로 앞에서 검기를 네 번 날린 뒤 내려찍기를 이 회 시전합니다. 캐릭터의 위치로 검은 불을 날리는데 캐릭터의 근처까지 오다 멈추며 불들이 캐릭터의 이동 경로를 막을 수 있으니 공중으로 검은 불을 유도해 날라온 타이밍에 하강으로 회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야시로의 체력이 두 줄이 되면 삼 페이지에 돌입합니다. 하야시로와 분신들이 병력 있음을 시전하며 당황하지만 않는다면 줄타기로도 충분히 피할 수 있을 만큼 쉬운 패턴입니다. 다음으로는 하야시로가 분신과 함께 검은 화염구를 날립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하야시로는 이런 패턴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하야시
먼저 불이 날라오기 시작하는 순간 이 단 점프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불들을 지나 아래로 하강해주세요. 하강하자마자 바로 점프한다는 생각으로 이 단 점프해주세요. 그리고 이 불을 지나면 하강한다는 느낌으로 하강, 하강하자마자 바로 점프 이렇게 하시면 쉽게 피할 수 있답니다. 어때요?
존나 어렵죠? 다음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두 번째까지 점프 하강, 세 번째는 가만히, 네 번째 점프 활공 유지, 다섯 번째 검기 사이로 하강, 점프 활공 유지로 마지막에 내려찍기 회피 이렇게 피해주시면 됩니다. 유도 표창 패턴입니다. 표창으로 이 회 공격, 내려찍기 일 회, 병력 일 점 일 회, 마지막 표창 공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정신없어 보이지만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첫 표창은 표창이 날라오기 시작할 때 하단, 위, 점프, 점프. 두 번째는 이 표창이 날라오는 걸 하단으로 회피해주고 바로 위, 점프, 점프, 활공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 위, 점프, 점프, 활공. 병력 일삼은 하강으로 피해주세요. 마지막은 날라온 타이밍에 아래만 눌러주면 전부 피할 수 있습니다. 삼 페이지에서 랜덤 패턴이 나오면 어째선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패턴에 비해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 피하는 방법은 이 단 점프 하강만 반복하면 돼서 어렵지 않지만 타이밍을 놓치거나 표창 먹으려다 자칫 맞게 되면 데미지가 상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분신의 병력 일삼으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후의 파해법은 같습니다. 하야시로는 검은 화염구를, 분신은 유도형 병력 일삼을 반복하는 패턴입니다. 검은 불은 하단 줄타기 시 맞지 않으니 하단 줄타기를 유지하면서 병력 일삼이 오는 타이밍에만 위아래로 빼꼼빼꼼 해주시면 됩니다. 빼꼼 빼꼼. 응, 못 맞추죠? 한 대도 못 맞추죠? 아무것도 못하죠? 갸킹 받아버리죠? 이번엔 반대로 하야시로가 병력 일삼을 쓰고 분신이 검은 화염구를 쓰는 패턴입니다. 병력 일삼보다 화염구 위주로 주시하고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맞을 것 같은 타이밍에 상황에 맞게 검은 불을 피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검은 불에 신경 쓰다가 마지막 내려찍게 죽는 경우가 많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고정 패턴의 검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패턴입니다. 이 단 점프 하강으로 세 번 피해준 뒤 네 번째는 하단으로 회피, 그리고 마지막에 점프해주시고 병력 일삼 하단으로 회피한 뒤 나머지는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양쪽에서 검은 불을 날리는 패턴입니다. 검은 불을 주시하면서 타이밍에 맞게 점프나 하강으로 피해야 하며 마지막에 양쪽에서 날라오는 내려찍기도 주의해야 합니다. 체력이 한 줄이 되면 사 페이지에 돌입하며 인술이 봉인되기 때문에 만약 이 페이지 이후 인술을 쓸 기회가 생긴다면 사 페이지 진입 전에 쓰셔야 합니다. 첫 패턴입니다. 이 단 점프, 하강, 이 단 점프, 하강. 한 번 더 옵니다. 지금이니? 여기서 이 단 점프 뛰고 활공에도 넘어가십니다. 그 다음에 하단 줄타기 해주세요. 그래서 세 번째, 여섯 번째 검기를 날릴 때 점프해주시면 돼요. 점프! 이후에도 아래에 있다가 마지막 세 번째 병력 일섬 때 점프해주세요. 정예 모드에서는 하단에 있으면 맞지 않지만 스스플에서는 아래에 있으면 불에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스스플에서는 하단 줄타기를 유지하되 와리가리로 불의 방향을 조금씩 틀어줘야 할 겁니다. 방금 패턴과 동일하게 검기로 시작합니다. 점프, 하강 캔슬, 하단 줄타기. 그리고 마지막에 점프. 먼저 하단 줄타기. 하단에서 기다리다 보면 얘가 검기를 날려요. 저 검기에 맞기 전에 점프, 하강할 겁니다. 점프, 하강. 올라와서 더블 점프, 하강. 바로 올라와서 검기 피해주고 다시 아래 찍고 더블 점프. 어때요? 존나 어렵죠? 이 다음 패턴이 문제입니다. 다른 패턴들을 몇 번씩 피해보기라도 했는데 이건 아무리 해도 파괴법을 모르겠더라고요. 화염구를 세 번 생성하여 발사하는데 두 번째 생성되던 불까지는 그럭저럭 피할 만한데 세 번째가 뭉태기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 패턴에서 많이 죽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하야시 첫 번째, 두 번째는 최대한 피하고 세 번째는 무기 스킬 아껴뒀다가 생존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 페이지의 마지막 패턴은 병력 일섬인데 크게 어렵진 않으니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야시로의 체력이 다 다르면 오 페이지에 돌입합니다. 일반 모드 공략 때는 과일폰 같은 무적 스킬을 지닌 무기를 쓰라고 했는데 굳이 무적 무기가 아니어도 되더라고요. 무적 스킬을 지닌 무기가 아니어도 사용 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무적인데 이 무적을 활용하는 방법으로도 충분히 안 맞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운석을 피하다 보면 피하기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맞기 직전에 무기 스킬을 사용하면 맞지 않습니다. 마지막 패턴입니다. 점프 활공을 기본으로 유지하면서 내 위치에 공격을 하려 한다면 하강으로 빠르게 내려가 다시 활공, 하강 반복으로 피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령이 없는 건지 일반 모드 왕클 할 때는 이 패턴 때문에 애먹었었는데 정예는 다른 패턴이 괴랄해가지고 저는 정예 왕클은 딜 찍는 게 아니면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존나 어렵죠?
나도 구독, 좋아요 받을 줄 아는데 내 구독, 좋아요 받았으면 좋겠다. 아니, 다, 그, 다, 다, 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구독, 좋아요 많이 그냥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 눌러주시면 감, 감, 감사, 감사하겠습니다.